어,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영입니다. 아, 오늘도 저희가 준비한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유튜브 그리고 어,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 유튜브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어, 윤석열 대통령의 레임덕에 방산 수출도 빨간불이 들어왔다. 아, 십조 원 규모의 호주 호위함 사업에 한화와 현대가 싸우다가 둘 다 모두 탈락했다는 소식, 그리고 어, 캐나다 및 폴란드 등에서도 어, 줄줄이 어, 한국의 방산업체가 탈락될 위기에 처해 있다. 아, 이와 같은 좀, 어, 듣기에 껄끄러운 이야기지만 꼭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이번 시간에는요, 이 윤석열 대통령, 어, 레임덕 덕분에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십조 원짜리 호위함 사업에서, 어, 둘 다, 어, 박터지게 싸우다가 아, 둘 다 탈락해버린 기막힌 사연을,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아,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아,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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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 씨아이에이 점 케이알 아, 이 홈페이지에 가시면요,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어젠다 사십칠, 어젠다 사십칠을 번역해서, 어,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아, 많이들 참고하시고 보시고, 어, 퍼날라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독지가께서, 아, 사진으로 보는 육이오 한국전쟁 자유와 생명의 기록을, 아, 미국에 계시는 참전용사분들께, 아, 전달해달라고, 아, 삼백만 원을 기부하셨습니다. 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아, 지난번에는 어떤 분께서 이백만 원을 기부하셨는데요. 아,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아, 충심의 감사의 말씀을 전해 올립니다. 아, 좌파 진영에서 이런 분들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아, 훌륭한, 아, 헌신을 해주신, 아, 독지가 분들의, 아, 존함은, 아, 제가 의도적으로, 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 책을, 아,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아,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에서, 어, 가능한 한, 아, 직접 전화도 드리고, 아, 감사의 말씀을 전해 올리고자 합니다. 아, 국민 여러분, 아, 이것은 국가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어디서? 어, 교육부, 문체부, 어, 국정원, 외교부, 국방부, 이런, 어, 보훈부, 이런 곳곳에서, 아, 해야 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안 합니다. 자, 안 하고 우리의 역사를 배격하고, 아, 우리 역사를 헐뜯는, 아, 이런 자들이 지금 아직도 공직사회에, 아, 팽만해 있고, 어, 특히나, 아, 대통령실에도 지금 대단히 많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아, 이 하나의 이 요원의 들판에 이 불이 붙어서 그냥 이 만지벌판까지 불길에 휩싸이게 하는, 아, 그러한 국민 여러분들의 화력 지원이 필요한 것이죠.
아, 많은 관심들 가지시고, 아, 구매들 하셔서 여러분들 개인적인 뭐 집안의 자손들뿐만 아니라, 아, 많은 곳에 전파를 해서, 아, 이 나라의 이 현대사를 올바로 알고, 아, 이 나라의 위대한 지도자 이승만과 박정희가, 아, 어떠한 인물이었음을, 아, 아이들에게, 혹은 기성세대들은 모르는 무식한 자들이 많으니까, 아, 그렇게 해서, 어, 교화시키고 계몽시키고 계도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clears throat> 어, 최근 호주에서 십조 원짜리 호위함 구매 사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한화오션, 아, 과거의, 아, 대우 쪽이죠. 어, 그리고 현대중공업, 아, 둘 다, 아, 일 차에서, 일 차 입찰에서 탈락이 되었습니다. 참 잘했습니다. 아, 두 업체 모두 우리 해군에 납품했던 삼천 톤급 충남함을, 아, 호주 정부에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아, 대통령실에서 교통정리를 하고 두 업체 중 한 업체만 참가시켜야 하는 것이, 아, 필요했을 텐데 교통정리가 전혀 안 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아, 윤석열 대통령이나 대통령실 참모들이 국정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아, 오직, 아, 인기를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까, 이런, 아, 사소한 일에 골몰하고 있다는 것을, 어, 구체적으로 입증해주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국가정보원, 국방부, 방위사업청 등등이 나서서 사전 조율을 하고 탈락한 업체에게는 국내에서 일감을 좀 더 준다든지 뭔가, 아, 인센티브도 추가하면서, 어, 하나의 업체만, 한 업체만 해외 입찰에 보내야 했었는데, 아, 전혀, 아, 그와 같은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아, 만재배수량 일만 톤급의 국산 이지스함을 건조하는 케이디디엑스 사업이 있습니다. 아, 이 사업 역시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소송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해서 일 년 이상 사업이 지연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또한 정부에서 나서서 사전 조율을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대통령과 대통령 참모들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퍽이나 미안한 얘기 되겠지만, 아, 윤석열 대통령이나 윤석열 대통령 참모들처럼, 아, 이렇게 책임감도 없이, 아, 무능하게 일을 한다면 민간업체에서는 삼 개월 아니 한 달 안에도 해고될 수 있습니다. 자, 민간에서 삼 개월 안에 해고될 수밖에 없는 이런 무능한 자들이 대통령실이랍시고 그 자리를 차고 앉아서, 어, 월급만 받고 그저 껌뻑껌뻑, 어, 사료만 먹어치우고 있는 것이죠. 참으로, 어, 국가적인 경사가 아닐 수 없어요. 자, 팔십조 원짜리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서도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또 둘이서 입찰한다고 들어간다고 해요. 그러면 잠수함이나 함정을 구매하는 국가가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 대한민국이 얼마나 우스운 나라로 보겠습니까? 정말 아, 조족지혈도 안 된다. 아주 하찮은 것들이다. 아, 이렇게 보지 않겠습니까? 자, 함정이나 잠수함 구매는 아, 국가 대 국가 간의 거래입니다. 이것은 아, 국가 대 업체 간의 거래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부가 나서서 구매국과 협상을 해야만 하죠. 물론 해당 업체들이 전면에 나서게 되겠지만 뒤에서 대한민국 정부가 구매국가의 에너지 수입을 늘린다거나 수산물 수입을 늘리거나 농산물 수입을 늘리거나 뭔가 반대급부를 그 상대국에 약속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업체들끼리 서로 욕하고 헐뜯고 해외 입찰에 들어가게 놔두게 되면 결국 대한민국의 이미지만 총체적으로 손상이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죠. 아, 필리핀 잠수함 그리고 호위함 구매 사업, 아, 폴란드 잠수함 구매 사업에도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또 싸우고 있다 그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중재할 능력이 없으면 뭘 해야 되죠? 하루빨리 결정을 해야 되죠. 무슨 결정? 집에 가는 결정을 해야 되죠. 그리고 어, 새로운 대통령이 빨리 나와서 이 업체 간에 국가의 이익이 달린 이 중차대한 사업에 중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 방산 수출에 있어서 문재인은 유에스비에다가 방산업체들의 소스코드를 담아서 북의 김정은이한테 주고 지금 그런 것들을 갖다 조사 수사도 안 해요. 그런데다가 현재 윤석열 정부가 전혀 우리나라 방산 수출에 도움이 안 되고 있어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거는. 자, 한국우주항공개발인가요? 카이. 카이가 개발했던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전투기 있죠. 자, 지금 생산한 블록 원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공대공 무장만 탑재한 전투기를 사십 대 구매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국방연구원 어디에요? 카이다, 케이아이디에이죠. 이 한국국방과학연구원이 사업성이 낮다고 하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이십 대만 구매하라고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케이에프 이십일 사십 대를 구매하지 못하고 이십 대만 지금 구매하게 된 것입니다. 당연히 한 대당 단가가 상승하는 것은 기본이죠. 어, 이런 것도 모른다면 곤란합니다. 그런데 케이에프 이십일에 이십 대 구매가 마무리되고 나면 또 사업성 평가를 시작해서 추가적으로 이십 대를 구매할지 말지를 결정한다고 해요. 이 무슨 이 헛짓입니까? 그러면 중간에 사업성 평가한다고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케이에프 이십일의 생산이 중단이 됩니다. 기술자들은 역시 놀고 있어야 되겠죠. 이천이십팔 년까지 케이에프 사십 대를 전력화하려면 사업이 이루어지지가 않고 결국 이천삼십 년 이후로 밀려나게 됩니다. 자, 똑같은 공대공 버전 케이에프 이십일 사십 대를 구매하는데 사업성 평가를 두 번이나 나눠 사면서 방산 수출을 근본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사업성 평가는 개발이 시작될 때 모두 마무리했어야 하는데 지금까지 뭐하고 있다가 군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사십 대를 구매하고자 하니 사업성 평가한다고 한국국방연구원이 발목을 잡고 똑같은 기종 사십 대에 대해서 사업성 평가를 통해서 이십 대, 이십 대 이렇게 나눠서 하라고 한번 발표했으면 되는 일 아닐까요? 그런데 이십 대가 납품되고 나면 또 한국국방연구원에서 사업성 평가를 다시 하겠다고 하니 국민들을 상대로 공무원들이 장난을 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매우 꺼림직한 생각이 듭니다. 기술자들은 국산 전투기를 만들기 위해서 월화수목 금금금 밤낮으로 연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혼의 위기까지 맞으면서 고생을 하고 있는데, 자, 미국의 유학이랍시고 미국물 먹고 왔다고 사무실에 편안히 앉아서 펜대 굴리는 자들이 국내 전투기 개발을 이런 식으로 방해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 국방과학연구원 직원들 중에 중국에서 돈 먹은 자들이 없을까요? 감사원과 국정원에서 한번 탈탈 털어서 제대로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굉장히 의심이 많이 갑니다. 국방, 한국국방연구원의 발목 잡기 때문에 사업이 얼마나 지연이 되었고 국산 전투기의 한 대당 단가가 얼마나 상승되게 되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한국국방연구원의 원장부터 말단 연구원까지 구상권을 청구해야지 이게 맞는 일 아니겠냐 하는 것이죠. 한국국방연구원의 기조를 보게 되면 국산 무기 체계들은 성공 가능성이 낮으니 해외에서 구매를 하자는 것이에요. 결국은 이자들이 미국이나 해외 방산업체들로부터 로비를 받고 금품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지 정밀하게 이들에 대한, 어, 감사, 그리고 그들의, 어, 소지하고 있는 그 은행 계좌, 아, 이런 것들에 대한, 아, 탈탈 털어보는 그런, 어, 감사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아주 절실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윤석열 정권의 대통령실에서 이런 것은 기본적으로 알아서 처리해야 되는데, 지금 대통령은 지금 본인의, 어, 부인을 지키는 것, 자기 자신의 마누라 지키는 것 외에 관심이 또 있는지 모를 정도로 지금 굉장히, 어, 국민들로부터 따가운 시선을 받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나의 아름다운 아내와 함께 해외 순방 다니고 국내에서는 어, 국정원의 간부들과 술 마시고 퍼 먹고 어, 참모들한테는 기분 나쁘면 버럭 화내고 어, 국정에 별 관심이 없다는 것이 지금 어, 백일하에 지금 드러나고 있죠. 자, 현재 어, 김건희 여사가 공천에 개입한 어, 녹취록이 지금 줄줄이 터져나오고 있고, 또 명태균이라고 하는 자가 창원 산단 개발에 관여를 해왔고 대통령 일정도 미리 알고 있었고 또 대통령께 올라가는 대외비 문건도 미리 받아보았다는 국정농단의 의혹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지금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또 국민의힘 게시판에는 한동훈과 그의 한동훈 가족 여덟 명의 이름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비방하는 글이 수백 개가 올라와 있는데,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은 실명 인증을 하고 글을 써야 하기 때문에 한동훈과 가족 팔 명의 이름과 동명이인이 글을 썼을 가능성이 과연 몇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영 퍼센트밖에 없죠. 많은 사람들은 한동훈 대표가 지난 오월경에 대, 어, <clears throat> 총선에서 참패하고 쉬면서 어, 집중적으로 글을 쓴 것으로 의심하고 있는데, 어, 국민의힘은 제대로 대응조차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새벽 한 시에 글을 삭제하거나 한동훈에게 치명적인 글들 몇 개만 지우는 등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영화 더 킹이라는 영화를 보게 되면 대한민국 특수부 검사들은 평생 스폰서를 끼고 술 먹고 밥 얻어먹고 어, 여자를 얻어먹고 어, 레슬링을 한다는 얘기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아, 죄가 설령 없다 하더라도 아, 증거를 조작해서 아, 구속을 시키는 등 아, 그렇게 길들여져 왔고 그렇게 아, 양육되어져 왔습니다. 어디가? 대한민국 특수부 검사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아, 기본적인 인격이나 아, 소양, 아, 예의 범절, 아, 도덕 아, 이런 것은 아, 기대할 수도 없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 자, 실력도 안 되는 박영수. 이 박영수는요, 아, 우리 법조계에서조차 완전히 걸레 쓰레기로 낙인 찍혀 있는 자입니다. 그런데 이 박영수 특검 하에서 윤석열, 한동훈, 뭐 이원석 이런 자들이 어, 거기에 이제 추천을 받고 아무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국정농단, 경제공동체, 묵시적 부정청탁이라는 법전에도 없는 죄명을 씌웠습니다. 그래서 어, 무슨 천백팔십억 원의 뭐 추징금도 구형하고 뭐 징역 삼십 몇 년을 구형하기도 했죠. 그렇게 하면서 어, 박근혜 대통령 구속을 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김영선 의원의 공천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개입한 정황 증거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 검찰은 김영선 의원 그리고 명태균만 아, 구속시키지 말고 아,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 대해서도 아, 박근혜 대통령에게 적용했던 것과 똑같은 국정농단 혐의에 대해 아, 수사를 제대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만약에 아, 이거를 제대로 수사 안 한다 그러면 아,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얘기가 아, 말짱 개소리가 되겠죠. 자, 나라가 엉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골프를 좋아한다고 해서 어, 윤석열 대통령도 트럼프 대통령과 골프 회동을 위해서 어, 골프 연습한다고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어요. 트럼프가 골프 치자고 한들 골프 같이 치자고 응해 주겠습니까? 예? 문재인에 대한 조사를 않고 어? 나라의 간첩이 득실득실 우글우글 해도 아무런 조사에 착수도 안 하고 있는데 골프 치자 그래서 골, 그 골프강인 트럼프라고 해서 아유 고마워 윤석열 대통령 우리 함께 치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laughs> 열을 삶은 호박에 이 안 들어갈 소리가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지방 경제는 초토화되어서 자영업자들이 줄줄이 폐업을 하고 아, 실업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아, 대통령이 낮에 근무 시간에 골프 연습한다고 언론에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있는데 도대체 대통령실의 직원들을 보고 있자면은 저것들이 지금 문외아들이 아닌가, 뇌 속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퉁퉁 불어 터진 우동사리만 들어있는 건가요? 자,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이미지 가운데 술 먹고 마누라하고 해외 순방 다니고 참모들에게 소리를 버럭 지르는 폭군으로 국민들 머리에 그려지고 있고 현재 지지도가 십구 퍼센트에서 더 떨어져서 십칠 퍼센트까지 지금 추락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낮에 골프까지 연습한다고 언론에 보도가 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할 줄 아는 게 뭐밖에 없다 그러겠어요. 고작 할 줄 아는 게 술 먹고 해외여행 다니고 골프나 치는 등 그냥 놀고 먹고 쉬고 자는 사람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중국에서는 우리와 상반된 조짐이 나타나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바로 전군에 전쟁 준비 명령을 내리는 등 뭔가 심상치 않은 아주 긴장된 상황이 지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 있으면 뭘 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도대체 국가 안보나 소위 국가를 수호하기 위한 전략과 전술은 준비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안보실이고 이상한 놈 하나 있죠. 김태효라고. 걔 말만 듣고 걔 말을 따라가는 것 같은데 앞으로 지금 외교부에서 지금 이 불어터진 이 입들이 조만간에 터져 나옵니다. 이제 외교부도. 어? 왜? 안보실 지시를 이행하는 심부름 흥신소로 전락해버렸거든. 외교부가. 어? 그리고 외교부 장관은 그저 그 자리 보존하고 오래 가려고 싫은 소리 안 해. 쓴 소리 안 해. 어, 장관으로 엠하고 앉아갖고 이 조씨들이 다 그러네. 국정원도 그러더니 외교부도 지금 현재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하겠어요? 자, 우리 윤 대통령이 저렇게 사시는데 우리 대통령께서 좀 편안하게 집에 가서 낮에 좀 낮잠도 주무시고 골프도 좀 치시고 저녁에는 술 뭐 좋아하는 술 마음껏 드시게 하고 또 어, 김건희 여사하고 마음 놓고 쉬실 수 있게끔 아크로비스타 집으로 뭐 되돌려 보내줄 때가 된 거 아닌가, 아, 이런 의견들이 지금 많이 지금 도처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내외분들을 편안하게 집에 보내드리고 어, 이어서 어, 뭐 어, 대타로 어, 김문수 노동부 장관을 어, 차기 대통령으로 만들게 된다면 가정법이죠. 아마도 트럼프, 어, 김문수 파트너십이 어, 한미동맹을 실질적으로 더욱 어, 공고하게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지금 어, 국민들의 소리를 좀 잘 경청하셔야 될 텐데 아, 잘 경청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국민 여러분, 아, 오늘도 저희와 함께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할애하시고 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영입니다.